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특징주 분석인데요. 가지고 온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이 젬백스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저가가 십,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였고요. 고가가 십사 점 이이 퍼센트로 종가는 사 점 일 퍼센트지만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큰 변동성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이렇게 변동성이 이렇게 강했던 이유와 앞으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고요. 섹터는 뭐 반도체 섹터라고 나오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신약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바로, 어, 알츠하이머 치료, 치매 치료제 관련된 회사인데요. 이 동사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이 바-, 원래는 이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코팅, 뭐 레진 필터 제조 및 판매 업체였는데 이 동사 같은 경우 이제 바이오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 종속회사를 통해서. 근데 이 회사의 대표적인 부분은 알츠하이머, 어, 치매 치료제인데 이 부분은 관련된 회사가 바로 삼성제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젬백스와 삼성제약은 연관된 종목이라고 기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바로 이 알츠하이머 치, 어, 치매, 어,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리아백스주입니다. 치료제 약은 뭐 실적은 바이오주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데, 어, 그냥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 동사 같은 경우 주가가 반도체 그 이슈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바이오 회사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실적은 뭐 보시다시피 뭐, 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그냥 한번 보시는 걸로 넘어가게 되고요. 이 동사가 오늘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였던 이유는, 어, 뉴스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어저께 이제 뉴스가 나왔던 건데요. 이 보시게 되면 이 뉴스토리 예고에서, 어, 구월 십일자에서 제이의 인보사 세태인가, 어찌면 이 코오롱 생명과학의 인보사, 어, 지금은 이제 코오롱 티슈진이죠. 티슈진. 그러다 보니까 그 이슈, 이, 어, 코오롱 티슈진의 이 인보사 사태가 결국은 종목을 상장 폐지시키고, 어, 어찌 보면은 되게 안 좋은 이제 종목이랑 연관이 된 거죠. 근데 이 뉴스토리에서 수상한 신약 허가 제이의 인보사 사태인가에서 이 세계 최초 췌장암 백신 뭐 리아백스주 이런 부분도 얘기를 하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암 치료에 대해서 관련된 거죠. 이 부분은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알츠하이머 치료제도 있고요. 그리고 이 리아백스주도 있습니다. 췌장암 백신. 지금 국내에서는 이제 시-, 어, 허가됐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 이야기할 게 아니라 어, 이 인보사 사태로 결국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뉴스가 나, 이 얘기가 이 유튜브도 나오고 뉴스가 나오자마자 뉴스토리에서 아무래도 바이오 회사에서 임상 실패는 말 그대로 안 좋은, 뭐 바이오가 임상 실패가 아니라 어찌 보면은 이 허가대에서 뭐 의심적인 거나 뭐 나쁜 일이 있으면 주가를 하락을 시키는 부분이 있는데, 그 뉴스로 인해서 이런 이 보도자료로 인해서 주가가 오늘 아침 분봉을 보시게 되면 어, 급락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일 분봉인데 좀 삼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삼 분봉으로 보게 되면 장중에 이렇게 쭉 빠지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래도 회사는 주가를 보호해야 되고 방어를 해야 되고, 이게 잘못된 소식이 되면 회사에서는 반박문을 내겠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반박문을 내면서 어 지금 이 공지를 했습니다. 긴급 공지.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금일 오전에 이 에스비에스 뉴스토리 수상한 신약 허가 제인보사하면서 이 해당 피디가 우리 회사 젬백스에 대해서 이 비난을 했다. 그리고 이 보시게 되면 이 회사 예고 영상이 회사의 신뢰도 타격을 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항의를 했고 우리는 문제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허가 과정이 말 그대로 비전문성에 대해서 결국은 약효가 없는 것을 어, 어쨌든 보도된 거 잘못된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 아, 회사는 이제 앞으로 삼 개월 후 그리고 십 년 이상 진행될 라이브, 어, 라이벡스에 대해서 췌장암 삼상 임상 시험 결과에 대해서 어, 기대를 하고 있다. 발표를 할 거다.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 지금 주요 치매 치료제, 치매 치료제 대장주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 알츠하이머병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도 적응 계획에서 발표를 할 거다. 반박 자료를 하면서, 그리고 내주, 내주 다음 주죠. 어, 이 알츠하이머병 글로벌 임상에 대해서 어, 이상이거든요. 글로벌 임상 발표가 있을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회사에 대한 공지를 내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기사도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어쩌면 악성 루머죠. 진짜 주주들한테는 진짜 제일 안 좋은 부분이거든요. 특히 이 바이오 회사라는 부분이. 왜냐하면 우리는 인보사 사태를 한번 겪게 되면서 이 티슈진이 상장 폐지되는 거고, 그리고 그와 관련된 코오롱 생명과학인지 코오롱도 주가가 하락하는 것을 엄청난 폭락을 겪게 되면서 엄청난 이런 이슈만, 그러니까 뉴스가 나오거나 보도자료가 나오게 되면 주주들 입장에서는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어쩌면 투매를 이끌었겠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이슈가 나오게 되면 결국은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참 이 회사는 좀 특이하다고 제가 한번 언급을 한번 하고 싶었던 부분인 게, 어, 참 이 회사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은 기사가 되지 않았지만 이천십구 년 이 십이월 오일 날 주가를 보시게 되면 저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주가까지 갔다가 종고가가 어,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였던 이슈가 있었거든요. 이때도 임상 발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뉴스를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하지만 없었지만 지금 보시면 이거 알츠하이머 이상 결과 발표에서 성공적이다라고 해서 지금 이 기사가 났지만 이 임상 실패라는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뉴스라든지 어, 그러면서 이 뉴스들은 다 삭제되었는데 이때 주가가 보시게 되면 다 빠졌다가 여기 올라왔거든요. 저가를 보시게 되면 결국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진짜 기가, 이때 기관이 제가 알기로는 수급이 되게 많았던 부분이었거든요. 기관이 다, 다 샀거든요. 결국은 그 다음날 결국 상한가를 보냈고, 이런 거 보게 되면, 어, 이 젬백스 같은 경우 진짜 변동성이 크고 어찌 보면 이, 이 회사의 주식 자체가 어찌 보면은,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기관이 뭐 장난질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오늘 보시게 되면 반등 자리가 보시게 되면 쓰리바닥, 어찌 보면 포바닥까지도 볼 수 있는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어, 결국은 이런 이슈가 털어지게 되면, 어, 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는 있긴 하지만 이 기대감, 오늘 이 글로벌 임상 기대감이 이제 내주에 발표한다니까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기대감이 또 나올 수도 있지만 또 하나 어, 임상 실패라는 그 부담감도 발, 발생이 될 수 있고요. 회사가 적극적으로 발표를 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회사를 믿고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오를 수는 있지만 회사에 대한 이런 악성 루머가 나오게 되면은 웬만하시면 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리스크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은 조금은 투자 비중을 줄이시거나 아니면 계속 분할적으로 매도를 하시거나 하셔서 익절이든 손절이든 분할 매도하셔서 비중을 좀 줄여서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좀 특이한 회사입니다. 지금 보셔야 되면 이날도 임상 이상 발표 때 주가가 하락했다가 올라왔거든요. 이 분봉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찾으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천십구 년도 자료다 보니까 거의 일 년 가까운 이때 임상 실패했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다시 성공했다라는 자료, 그러니까 오보가 났다라면서 다시 한번 주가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이때 결국 투매시킨 거를 물량들을 다 기관이 가져갔습니다. 결국은 오늘도 이런 악성 루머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 빠졌다고 올라갔는데 결국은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변동성이 큰 종목이다 보니까 주의 깊게 대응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결국은 이 알츠하이머 이상이 글로벌 임상이 성공적이 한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이 자체 종목 자체가 변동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뭐 스탑 로스 기능을 사용을 하시거나 아무래도 감시 주문 기능을 사용하셔서 목표가 손절가 꼭 설정해 놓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들 투자하기에는 조금은 어려운 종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젬백스라는 이 종목 자체가 조금 저는 어, 어렵습니다. 다루기도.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주식이고 회사에 대한 이 과거의 이력 이거 보시게 되면 조금은 어렵다. 그리고 어, 이 루머가 잘못된 거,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주식 투자자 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이런 루머 같은 경우는 진짜 회사에게 뭐 진짜 악영향, 주주들에게 더 큰 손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신중한 발표가 나왔으면 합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